귀엽고 저 학이 벌써 날라 나왔습니다. 지금 여섯 시 십 분이거든요. 아, 부지런하네. 아, 물이 뿌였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. 학, 감기 안 들게 조심해라. 그래, 운동 잘하네. 어이, 친구야. 아, 아까 뭐 계기가 하나 있나? 저서 퍼드덕거리 잡는갑다. 저래 퍼드덕거릴 때는 한 마리 잡는갑대. 그래가 춤을 추고 이라대, 얘. 아, 음, 맛있게 많이 먹어라이. 제발 감기 들지 마라. 감기 들면 잘하면 저, 저 기관지도 안 좋아진다. 그러고 저 학들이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그래도 요 비 맞고 운동하는 거 보이소? 저 마라톤 선수쯤 되겠네. 그러고 요 세상에 요 우산 쓸고 다, 나, 다정이, 다정, 다정하게 걷는 니마 운동을 열심히 하이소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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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톤 선수인가봐 이분은. 이 세상에 이 트랙을 비 맞고 도는 거 보이소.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으이샤, 으이샤. 아이고, 정합니다. 이 비를 맞고. 음, 아무튼 머리에 뭐 좀 쓰고 하지. 그 머리숱 자, 자신 있는가 봐. <laughs> 내 같으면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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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문지라도 위에 두르고 손바닥이라도 밑에 머리 꼭대기에 올리고 그러는데, 아타, 아무튼, 아, 이 노력이면은 뭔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따, 아이고야, 이 단숨에 한 바퀴 도네. 이야, 최고입니다. 달려라, 달려라 하니. 그러고 저 학들이야. 저 벌써 우산 쓰고 막 운동, 이, 이 사람은 운동하는 게 아니고 아마, 아, 어디, 저, 일, 일터로 가거나 장소 이동 중인 것 같고, 예. 음, 저 도시로도, 저 보이소. 도시로. 어, 지상철 내려갑니다. 지상철 내려갑니다. 첫차는 아닙니다. 진짜 다섯 시 삼십이 분인가 그때 요, 도, 도착됩니다. 저 사십, 요거, 요 사십사, 삼십사 분에. 그러고 학들 밤새 고생했다. 자, 이제 하나씩 보-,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학 친구들아, 저 날라나간 애는 날라나갔고, 어? 저, 저 웅크리고.